가라고, 숙여라. 야, 시우라, 빨리 가라고. 뒤에 체크.
괜찮아.
뭐라, 네가 해, 그냥. 안으로, 안으로. 아, 왜 맨날. 야, 시우라, 좀 발에 걸리지 좀 마. 드리블 천천히.
괜찮아.
뭐라, 안으로.
지우, 수비 가운데 벗어나지 말고 지우.
시훈이가 해, 시훈.
도현아 와라!
야,
김도현!
니 위에 임마. <laughs>
밀어! 파울, 파울, 파울.
누구 거?
니 거요, 그거.
누구 파울인데요?
도현!
저희 파울이에요? 윤호 파울이라고요? 어떤 거요?
도현, 도현!
네, 얘기를 좀 해주세요. 어떤 파울, 뭘 파울인지. 네?
도현이 해, 도현, 지우야 들어가. 도현이, 도현이.
가는데.
도현이 가라, 도현이 가라.
내가 김지우 있잖아요.
도현아.
야, 승현아, 앞에 뛰라고, 야!
볼 잘 생각하지 마, 알았어?
지훈이, 야, 앞에 서라고, 아래쪽 더 나와!
좋아, 야, 벽만 넘기면 돼, 벽만. 벽만.
아니, 시훈아, 아니, 시훈아, 한번 뒤로 가!
네, 가까워요.
아니, 야, 김지우, 너가 뒤로 가라고!
네, 가깝지 않아요?
그냥 붙어! 나와!
집중, 집중. 집중해!
나오라고!
아, 이거 집중해서 좀 차라, 도현아.
승현아, 너가 던져! 아, 지훈, 뭐라, 네가 해, 그냥!
집중했다, 볼 보고, 볼 보고.
이서봐, 니 너무 걸러간다! 아니섭!
아이나 내려야지, 아이나 내려야지.
핸들!
자, 도지, 도현이 컨트롤. 일 대 일! 일 대 일! 에이! 도현아, 있어. 올라가지 마. 아, 예. 신도현, 너까지 올라가라. 신도현, 너까지 올라가. 너까지 올라가, 올라가.
아니야, 시훈이야, 김지훈이야, 바꾸라고!
반대, 반대, 반대로. 올라, 올려, 그냥 올려. 됐어. 비벼, 아. 에이!
파울 없지?
아인이 던져, 아인이, 아인이. 도현아, 도현 시우. 실러 나오면 마무리하고. 아인아, 뒤꿈치 뛰지 말고.
시윤아, up, 시윤아, up, up, up.
쉽게.
시윤아, 거기 있어, 그냥. 인삼아, 한 발 내려라! 아, 인삼 내리라고!
자, 아인아, 아인아, 가운데로, 가운데로. 지우야, 이겨야 돼. 성진 이겨야 돼.
어, 아니, 공간으로 치라고!
도현아, 잡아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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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놔. 여유, 여유.
아, 시윤아, 천천히 된다고 공간으로 치고 가라고!
야, 적극적으로 뛰어봐. 도현아, 아, 신도현, 바람 많이 부니까 때려야 돼. 그렇지. 가자, 스윙! 도현아, 지우야, 도진, 슈팅 많이 때려야 돼. 바람, 바람.
야, 아니, 인삼아, 일로 뒤로 와, 뒤로 와, 누가. 아, 나와, 나와.
때려, 때려.
아,
아니야, 도현아, 그냥 올라가야 돼. 그냥 올라가야 돼. 안 돼, 안 돼. 때려! 핸들! 네, 핸들이다!
따라와!
바로 가, 도현아, 바로 가야 돼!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바로 가! 도현아, 바로 가! 나와, 또!
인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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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에이, 앞으로, 안으로, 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쭉, 쭉, 길게.
볼만, 볼만 따라가, 볼만.
야, 영주야, 나를 보라고!
도현아, 도현아, 가운데로.
헤이, 돌아서.
마무리. 아, 좀 천천히. 그냥 한 발 내려, 치우라. 돌아서.
네.
에이. 승현, 승현, 승현.
화이팅! 집중! 승희 할 수 있다. 공이 굴러오노. 앞에 더.
야, 아니야. 시우라, 나와봐, 일로. 시우, 나오라고, 거기.
가! 가!
받아. 승현아, 천천히. 아니, 걸리지 마, 좁혀. 좁혀. 승현아, 좁혀. 아니, 너가 해, 너가 해. 시열 오른쪽. 시열 오른쪽.
준비하라고 빨리. 고! 슈! 가! 도현아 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좀, 야, 넘어지면 좀 하지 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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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빨리 빨리 빨리.
아, 왜 자꾸 넘어져?
라인. 쭉. 이겨 이겨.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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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파울이잖아 그냥 이겨. 아 진짜. 네, 선생님 이런 거 좀 봐줘.
시열 나와.
똑같이 왜 우리만 다 불고 씨.
선수야, 나오라고.
밀지도 않았는데.
시훈 good! 시훈아, 한 발 나와! 야, 도원아!
그냥 올려, 그냥 올려. 도현아 안 돼. 그냥 올려. 도현, 시우랑 아인이 거기 있고. 아니야, 좀 더 올려, 좀 더 올려야 돼. 좀 더 올리라고. 아니야. 좀 더 올리라고. 도현아 들어가 안으로. 흘러나오는 거 시우랑 아인아 흘러나오면 해야 돼 시우랑. 이겨! 도현아 가! 한 번에 먹지 말고!
반대! 반대! 반대!
아!
아, 시우라, 마무리를 해라. 아웃 시키지 마라.
빨리 준비해, 빨리 준비해. 빨리 도현아 준비해. 도진이랑 준비하라고.
기다려, 막으라고, 야! 네가 막으라고!
가라고 빨리야!
굴려서, 굴려서!
빨리 가! 때려 슈! 우리 거, 우리 거.
야, 도원아, 이수야! 너네가 막으라고! 시우라, 내 앞에 네가 서야 돼! 넓은 대로, 넓은 대로!
아!
아이, 승현아, 우리 거잖아, 우리 거, 승현아, 가라! 시은, 시은, 붙어, 붙어!
받아, 받아, 받아. 야, 나가!
야, 시은!